1화 낯선 불꽃의 시작. 김민수는 도쿄의 번잡한 거리를 헤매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60세의 나이로 처음 맞이하는 해외 출장, 게다가 영어도 일본어도 제대로 통하지 않는 그는 스마트폰 지도를 보며 애를 먹었다. 오랜 중견기업 생활 끝에 퇴직하고 작은 사업을 시작한 지 겨우 몇 달, 이 출장은 새로운 파트너를 만나기 위한 절박한 사명이었다. 하지만 하루 종일의 이동과 낯선 환경이 쌓인 피로는 그의 몸을 무겁게 짓눌렀다. 숙소에 도착한 그는 짐을 풀자마자 침대에 털썩 주저앉아 창밖으로 보이는 네온 사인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이게 다 뭐 하는 짓인가? 속으로 중얼거렸다. 평생 평범한 가정의 가장으로 살아온 그는 가족을 위해 안정된 직장을 지켰지만 이제는 홀로 사업의 파도를 헤쳐나가야 했다. 아내와 아이들의 얼굴이 스치듯 떠올랐지만 그조차도 이 먼 땅에서는 희미해 보였다. 배가 고파 죽을 것 같았다. 민수는 간단히 씻고 나서 근처 간판을 훑었다. 이자카야라는 낯선 글씨가 보이는 가게로 발걸음을 옮겼다. 문을 열자 안에서 풍겨오는 훈제된 냄새와 웃음소리가 그를 맞이했다. 한국의 선술집과는 사뭇 달랐다. 긴 바 형태의 카운터에 사람들이 앉아 사케를 기울이고 공기 중에는 담배 연기가 스며들어 있었다. 민수는 그림 같은 메뉴판을 보며 머리를 쥐어짜 대충 안주와 맥주를 주문했다. 웨이터의 일본어가 귀에 스치듯 지나갔지만 손짓으로 어떻게든 전달했다. 맥주 한 모금을 마시니 가슴 속에 쌓인 긴장이 서서히 풀려나갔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자유로운 분위기였다. 한국에선 어디서든 금연이 당연해졌지만 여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담배를 피우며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민수는 주머니에서 담배 한 개비를 꺼내 입에 물었다. 불을 붙이려다 멈칫했다. 라이터를 깜빡 잊었다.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쭈뼛거리자 옆자리에서 사케 잔을 기울이던 중년 여성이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라이터를 내밀었다. 그녀의 손은 가늘고 부드러워 보였고 그 제스처에는 따뜻한 환대가 스며 있었다. 아, 감사합니다. 민수는 황급히 번역 앱을 켜고 말했다. 여자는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웃었다. 괜찮아요. 한국 사람? 그녀의 목소리는 어색한 한국어로 하지만 그 억양에는 친근함이 묻어났다. 민수는 놀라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다. 한국말 하세요? 어떻게? 그녀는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다. 나 사토 미키. 한국 드라마 봐서 조금 배웠어요. 당신 이름? 김민수예요. 처음으로 일본 왔어요. 출장 때문에. 민수는 담배에 불을 붙이며 자리에 앉았다. 미키의 눈빛은 호기심으로 반짝였다. 45세의 미키는 이 이자카야에서 오랜 세월 일하며 손님들을 맞이해왔다. 남편을 일찍 여의고 홀로 딸을 키운 그녀의 삶은 고난으로 점철되었지만 그 속에 쌓인 세련된 매력과 따뜻한 마음은 주변을 밝혀주었다. 한국 드라마를 통해 배운 어색한 한국어는 그녀의 창구였고 오늘처럼 낯선 여행자를 만날 때마다 그녀의 세상이 조금 더 넓어지는 기분이었다. 대화는 서서히 흘러갔다. 민수는 자신의 퇴직 이야기를 꺼냈다. 회사에서 30년 넘게 일하다 퇴직했어요. 이제 사업해보려고. 그런데 쉽지 않네요. 그의 목소리에는 피로와 불안이 섞여 있었다. 미키는 사케 잔을 살짝 기울이며 듣다가 말했다. 힘들겠어요. 나도 남편 없이 홀로. 하지만 포기 안 해요. 당신도 강해 보이네. 민수는 그녀의 말에 가슴이 살짝 뜨거워지는 걸 느꼈다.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기분이었다. 맥주와 사케가 오가며 어색함이 녹아들었다. 미키는 도쿄의 일상을 공유했다. 여기 밤에 예뻐요. 불빛이, 사람들 웃음소리. 외로울 때 여기서 위로받아요. 그녀의 눈에는 희미한 슬픔이 스쳤지만 곧 미소로 덮였다. 시간이 흘러 가게가 한산해지자 미키가 말했다. 오늘 피곤할 텐데. 조심히 가세요. 숙소 멀어요? 민수는 고마움을 느끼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네, 감사해요. 미키 씨 덕에 오늘 하루가 밝아졌어요. 문을 나서며 그는 뒤돌아보았다. 미키의 미소가 가슴에 스며들었다. 알지 못했다. 이 작은 불꽃이 그의 출장을 어떻게 불태울지. 거리를 걸으며 민수는 가슴 속에 피어오르는 따뜻함을 느꼈다. 피로한 몸이지만 마음은 가벼웠다. 숙소로 돌아온 그는 침대에 누워 미키의 얼굴을 떠올렸다. 그녀의 부드러운 손길, 어색하지만 진심 어린 말들. 내일 또 가볼까? 속으로 중얼거렸다. 도쿄의 밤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민수는 창밖을 보며 생각에 잠겼다. 평생 안정된 삶을 추구해왔지만 이 순간 낯선 땅에서 만난 여인의 따뜻함이 그의 내면을 흔들었다. 억눌렸던 호기심과 욕망이 살짝 고개를 들었다. 미키의 미소가 머릿속을 맴돌았고 그는 알 수 없는 설렘을 느꼈다. 이 출장이 단순한 업무가 아닌 새로운 발견의 여정이 될 줄 누가 알았을까. 밤은 깊어갔고 민수의 가슴은 조용히 고동쳤다.